제주특별자치도청의 태백급으로 있는 김성용입니다. 올해가 제가 한 십구 년 차인 것 같아요. 열두 살 때부터 했으니까. 시작한 계기는 집안에 저희 할아버지가 예전에 뭐 씨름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호기심에 하게 된 것 같아요. 자질하고 조건은 없는 것 같아요. 노력하면은 어느 정도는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, 제가 지금은 조금 커진 건데 엄청 왜소했어요. 키도 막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, 고등학교 때인가? 그때 저희 그 감독님이 아직도 계신데 김종태 선생님이라고, 그 선생님이 제 이 학년 때 오셔가지고 운동하는 법이랑 그 먹는 것도 좀 알려주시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좀 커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힘도 세지고. 저희 할아버지가 키가 좀 많이 크셨어요. 덩치도 있으시고 의성군청에 그 명호 형처럼 엄청 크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키가 컸으면 좋았는데 키는 안 크고 다 근육으로 갔나 이렇게 싶어가지고, 아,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. 그때 정읍에서 경기를 예선부터 이렇게 치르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. 아, 이거 조금만 힘내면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막상 해보니까요 그게 아니더라고요. 좀 많이 지치기도 했는데 결승 때도 나가기 전에도 아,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다, 그래도 더 열심히 해보자, 계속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때 필재랑 경기하면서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고 많이 부족했던 경기였죠. 네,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대학교 때 그때 필재가 고등학생이라서 그때 하, 그때 연습 때 하고서는요, 저 실업팀 와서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. 강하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은데 밀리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뭐 기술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, 취미는 제가 음악 듣거나 그냥 유튜브 보면서 아니면은 영화도 보고 <laughs> 예전에는 취미라고 하면은 피부과 다니거나 <laughs> 아니면은 뭐 미용실 가서 두피 관리 받고 이런 걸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누나가 피부과에서 일해가지고 조금씩 받다 보니까 좀 재미 들러가지고 맨날 받았거든요. 받을 때는 좋더라고요. 한 달 정도 받았을 땐가 그때부터는 약간 자고 일어나면 촉촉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약간 중독됐다고 해야 될까요? 최근은 아니고 예전에 취미가 그거였어요. 예전에는 적극적이었죠. 웃으면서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것도 많이 하고, 근데 인터뷰만 <laughs> 못했어요. 그 얘기하는 걸 좋아했는데, 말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얘기하는 걸 좋아했는데 인터뷰만 못하겠더라고요 제가. 십칠 년도에 음, 그때도 초, 하반기 때는 컨디션이 좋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랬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그때부터 좀 운동을 좀 소홀히 한 것도 있고 열심히 안 한 것도 있고 그건 제 잘못이죠. 그냥 많이 좋아하시고 계실 거예요. <laughs> 생각은 안 해봤는데요. <laughs> 씨름한 게 다행인 것 같아요. 호기심에 시작했는데요. 제가 이걸 좋아하는 거를 모른 채 좀 사는 것 같아요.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도 많이 듣고 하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직업인 것 같아요. 그 힘든 시기 때 이 운동을 더 집중했으면 아, 빨리 복귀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몸 관리를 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찬물을 안 먹는다고 해야 되나요? 얼음물이나 이런 걸 아예 안 먹으려고 해요. 좀 따뜻한 물을 많이 먹으려고 해요. 찬 걸 먹으면 이제 살도 빼야 되니까 몸에 열이 안 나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따뜻한 물 먹고 커피도 한 잔씩 먹을 때도 있고요. 땀포 입고서는 이게 런닝을 할 거 아니에요. 한, 한 바퀴, 두 바퀴만 뛰어도 땀이 이렇게 조금씩 나니까 그때부터 계속 운동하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. 십육 년도? 그때가 제일 잘했던 것 같아요, 제가. 그때 자신감이 너무 많았어요. 성적도 많이 내고 나갔다 하면은 질 생각이 없었으니까요, 그때는. 지금은 좀 경기 운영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많이 떨어졌어요. 그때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면 지금 한 오십 퍼센트? 제가 더 열심히 해야죠. <laughs> 은퇴하신 분들 중에 장정일 분이 계신데 제 원래 롤모델이에요. 그분한테 뒤집기를 좀 <laughs> 배우고 싶어가지고 어, 선행, 선행이가 엄청 많이 늘었더라고요. 저번 연도랑 좀 비교해보면 연습량도 그렇고 훈련도 그렇고 양이 느니까 많이 늘더라고요. 뒤집기 하는 거 보고 약간 소름 돋았어요. 너무 잘하더라고요. 운동을 더 많이 하려고 그래요. 헬스장을 먼저 가는 것 같아요. 아무 생각 없이 아령을 계속 들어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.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은 헬스를 좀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. 최근 들어서 그냥 무작정 나가는 거. 대회도 그렇고 운동하는 것도 그렇고 그냥 무작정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. 원래 운동하러 가려고 하는데 좀 피곤하잖아요. 그럼 잠깐 화장실 가요. 그러면 안 가게 돼요. 그냥 무작정 나가야 돼요. 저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저는 저만의 방식이 있어가지고 그냥 저희 가족 사랑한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